요즘 집을 고를 때 기준이 바뀌고 있습니다. 부동산 시장, 예전처럼 무조건 사야 하는 분위기는 아니죠. 그래서 오늘은 안정이라는 기준으로 한 단지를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전세는 불안하고 매매는 부담스러운 시기, 이 사이에서 다시 주목받는 선택지가 바로 민간임대입니다. 오늘 살펴볼 곳은 강북구 미아동에 위치한 라포르 미아 더 퍼스트입니다. 단순한 임대 아파트로만 보기에는 성격이 꽤 분명한 곳이죠. 생활 인프라, 이동 동선, 출퇴근 접근성까지 실거주 기준으로 보면 전반적으로 균형이 잘 잡힌 입지입니다. 민간임대 방식으로 최대 십 년까지 거주가 가능하고 십 년간 임대료 인상 동결로 장기간 안정적인 거주를 원하는 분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장점입니다. 체감 만족도가 좋은 오구 타입 구조는 거실과 주방 동선이 자연스럽고 수납도 잘 분산돼 있어서 가족 단위 거주에도 무리가 없습니다. 사는 모습이 그려지는 집. 집은 결국 하루의 시작과 끝을 책임지는 공간이죠. 이 단지는 실제로 살았을 때의 편의성을 꽤 많이 고려한 느낌이었습니다. 이런 분들께 어울립니다. 전세 만기 걱정 없이 살고 싶은 분, 매매는 아직 부담스러운 분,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우선으로 보는 분들께 잘 맞는 선택지입니다. 장점도 고려할 점도 있습니다. 물론 임대인 만큼 소유권은 없고 구조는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. 다만 그만큼 초기 부담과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는 점은 분명하죠. 선택은 기준의 문제입니다. 집은 투자이기 전에 생활이고 시간입니다. 지금의 내 상황에 어떤 선택이 맞는지 그 기준으로 보면 판단은 훨씬 쉬워집니다. 라포르 미아 더 퍼스트, 안정이라는 선택. 한 번쯤 직접 보시면 이 영상보다 더 잘 느껴질 수 있습니다. 그런데 한 가지는 더 짚고 가야 합니다. 여기까지 보셨다면 라포르 미아 더 퍼스트가 어떤 성격의 집인지 대략적인 그림은 그려지셨을 겁니다. 다만 실제 선택에서는 한 가지 기준이 더 중요해집니다. 지금 내 상황에 맞는가? 집은 좋아 보이는 집보다 지금 내 상황에 맞는 집이 훨씬 오랜 만족도를 만듭니다. 이 단지는 화려함보다는 안정과 현실성의 기준이 맞춰져 있는 편이니까요. 집을 고를 때 확신이 생겨서 결정하기보다는 이 정도면 납득된다는 순간이 옵니다. 라포르 미아 더 퍼스트는 그 납득 지점이 비교적 분명한 단지입니다. 라포르 미아 더 퍼스트는 기준으로 볼 수 있는 집이며 지금 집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판단을 서두르기보다는 기준을 세워보는 용도로 한 번쯤은 살펴볼 만한 선택지입니다. 혹시 라포르 미아 더 퍼스트 궁금하신가요? 일과 시간 상담 어렵다면 더보기란 하단에 네이버 폼 작성, 원하는 시간대 상담 가능합니다.